이분이 이번에 오면 세 번째 방문이에요. 이게 이제 이 컴퓨터 증상이 뭐였냐면 저번 영상에서 한번 올렸는데, 올렸나? 그냥 어쩔 땐 켜지고 어쩔 땐 안 켜지고, 그래서 파워 코드를 뽑았다가 다시 끼우면 버튼 눌러도 안 켜집니다. 그런데 껴놓고 이제 뭐 다음날이나 이튿날이나 또 한번 막 전원 버튼을 누르면 또 켜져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보드 문제라고 의심을 했는데, 파워, 그 당시에 파워를 이제 딱 바꿨거든요. 그 당시에 FSP 파워로 바꿨죠. 이걸로 파워를 바꾸니까 잘 켜지더라고요. 전원 코드를 뽑아서 10분 있다가 하면 안 켜져야 잘 안 켜지거든요. 근데 켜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교체한 파워가 이겁니다. 그래서 파워를 교체하고 한 20일 동안 잘 썼어요. 그러니까 파워 교체하기 전에는 뭐 수요일은 버튼 누르면 켜지고, 또 목요일은 안 켜지고, 또 금요일은 또 어떻게 막 누르고 뭐 똑딱이 왔다 갔다 하고 막 하면 또 켜지고 그랬는데, 파워 교체하고 20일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사용을 잘했어요. 근데 며칠 전에 이제 문자가 또 왔죠. 생각보다 너무 이제 빨리 그 증상이 나타났다고. 전원 버튼 누르니까 안 켜진다고. 20일 동안 잘 썼던 게 이상한 겁니다. 그러면 파워 문제가 아니란 거였지 않습니까? 또 그 증상이 나타났는데. 그러니까 어쩔 때 켜지고 어쩔 때 안 켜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보드가 이겁니다. 이 보드 바꿨죠. 이 보드 MSI 보드. MSI 보드가 이렇게 좀 문제가 있어요. 저번에 제 블로그에 글도 올렸는데. 그래서 보드를 제가 새로 샀습니다. 원래 이제 이거를 샀어요. 이거 바이오스타 B250 보드를 했는데, 이 B250 보드가 문제가 뭐냐, CMOS 저장이 안 돼요. SSD랑 하드랑 두 개 달려 있잖아요. SSD로 부팅하게끔 순서를 잡아놓고 저장을 눌러도 안 돼요. 자꾸 바뀌어요. 그래서 그 보드 두 개 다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반품하고 이제 애즈락 h110 보드 다시 또 샀습니다. 다시 또 샀죠. 다시 또 사서 해봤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꾸 이렇게 어쩔 때 키면 이렇게 또 부팅할 미디어가 없다고 떠요. 그러니까 자꾸 하드로 부팅 시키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건 그 순간 SSD 인식이 안 돼요. 지금 이 메시지 뜨잖아요. 그 SSD 인식을 못 해요. 그래서 이거를 끄고 이제 다시 또 키잖아요. 한번 또 한번 다시 키면 또 이 SSD를 또 인식할 때가 또 있어요. 지금 3일째 지금 제가 확인을 해본 겁니다. 다시 키면 아, 이것 때문에 또 안 되는 거야. 이거 또 인식을 못 하네. 그런데 아까는 잘 됐어요 또. 그런데 이거를 내리고, 원래 이제 이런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설명했듯이 원래 정상적인 보드라면, 정상적인 상태라면 이 SATA, 이게 SSD 연결된 거 하드 연결된 거 서로 바꿔 꼽으면 돼요. 바꿔 꼽으면 해결됩니다. 근데 이거는 좀 특이해요. 바꿔 꼽아도 해결이 안 되고, 그래서 SSD만 하나만 연결한 상태로, 여기 하드거든요. 요 하드 빼고 SSD 하나만 연결한 상태로 부팅을 해도 또 저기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미치는 거지 이거 나. 지금 SSD 하나만 연결했어요. 하드는 연결 안 했어요. 그럼 당연히 또 부팅이 돼야 되는데 어쨌든 되고 또 어쨌든 안 되고 그래요. 되잖아요 지금은. 근데 어쩔 때 지금은 돼요. 근데 어쩔 때 또 안 돼요. SSD만 연결을 해놔도. 지금 이제 부팅 됩니다. 나 미치는 거야. 그래서 끄고, 이렇게 끈 다음에 다시 하드를 연결했죠. 지금 하드를 다시 연결했죠. 하드를 다시 연결하고 이제 켜보면 SSD로 부팅 한번 성공한 다음에 다시 하드 연결을 했습니다. 연결하고 켜보면 또 이때 또 돼요. 되나? 되잖아요. 봐. 하드도 잡혀요. 그러니까 제가 결론을 내린 게 어떤 보드를 써도 똑같잖아요. 지금 SSD랑 하드랑 두 개 다 연결했을 때 또는 SSD만 연결해도 SSD가 잘 인식을 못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. 이 SSD가 인식이 되었다 안 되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바이오스타 보드로 제가 이제 바이오스 들어가서 확인했을 때, 아니 자꾸 SSD가 어떨 때 바이오스 들어가면 잡혀있고 어떨 때 들어가서 안 잡혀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SSD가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분이 SSD를 가지고 오기로 해서 가지고 와서 이제 자기 또 하나 있대요. 그걸 가지고 와서 이제 하는 거죠. 이분이 그 당시에 이제 조립을 의뢰할 때 이 SSD는 그분이 쓰던 겁니다. 이게 쓰던 걸 갖고 와서 달라고 했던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말했던 거 지금 SSD 부분으로 넘어가지고 이걸 설명을 안 했는데, 지금 그때 파워가 지금 그러니까 파워를 교체하고 어쨌든 켜지고 어쨌든 안 켜지고 하루 걸러서 켜지고 하루 걸러서 안 켜지는 증상이 없어졌잖아요. 20일 동안 잘 썼잖아요. 근데 또 안 켜지는 증상이 발생한 거예요. 요거는 별개입니다. 지금 보드 바꿔서 그런 거예요. 저 보드를 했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. 지금 이 영상이 지금 순서가 뒤죽박 중인데, 그러니까 저 보드를 사용했을 때 이 파워를 교체하고 이제 20일 동안 잘 됐어요. 그런데 20일 만에 갑자기 또 안 되는 거죠. 켜졌다 안 켜졌다. 그래서 제가 추측을 해본다면 저 보드가 이제 파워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. 저 보드가 파워를 좀 막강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것밖에 결론이 내릴 수가 없어요. 지금 이 보드로 바꾸니까 아무런 문제 없이 계속 안 켜지는 경우는 없었어요. 안 켜지는 경우는 한 번도 나타나지 않습니다. 이분이 말했던 갑자기 안 켜진다, 전원 버튼 눌러도, 그거는 나타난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 보드가 영향을 주는 거죠. MSI 보드가, 저 MSI 보드로 조립한 적이 거의 없죠. 가끔 이제 저게 중고로 구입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어떤 사람들이 와서 하거나 뭐, 제가 초기에는 잘 몰라서 했는데, 저거 에바예요, 에바. 그러니까 이 컴퓨터 결론을 내리자면 이겁니다. 저 MSI 보드가 저게 에바라, 저게 파워에 영향을 줘가지고 이 파워를 이제 사망을 시킨 거고, 그리고 이제 또 작동이 되다가 이제 교체한 파워인 이 파워를 이제 또 영향을 준 거죠. 근데 아직 영향은 덜 받은 것 같아요. 여튼 저 보드가 문제입니다. 이 보드가 파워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파워를 바꿨으니 저기 20일 동안 문제없이 사용이 된 거죠. 만약에 이 보드가 파워 영향을 안 줬으면 파워를 바꾼다고 20일 동안 사용이 안 됐어야죠. 그리고 자꾸 컴퓨터 키면 윈도우 부팅이 안 되고 부팅할 미디어가 없다 뜨는 거, 그거는 이 SSD가 이제 인식이 잘 안 되는 문제입니다. 이 보드에. 보드는 상관이 없어요. 보드는 지금 네 종류의 보드로 다 해봤어요. 다 똑같아요. 이 SSD가 보드를, 아니, 보드, 이 SSD가 잘 인식이 안 됩니다. 되었다 안 되었다 그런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SSD는 이분이 갖고 온 걸로 달고 보드도 다시 바꿔가지고 장착하는 걸로 해야 됩니다. 이거 되게 애먹었어요. 확인한다고. 며칠 걸렸습니다, 이거. 그래가지고 컴퓨터 유튜브에 방송하는 막 그런 사람들도 그렇고 수리하는 사람도 그렇고 증상 이렇게 막 갑자기 어떨 때 누르면 켜지고 어떨 때 누르면 안 켜지고 막 이런 증상이나 막 그런 거 보면, 그냥 다 바꿔야 됩니다 하면서 그냥 막 보드니 파워니 다 바꿔버리는 거예요. 그냥 다 바꿔버리면 문제 없으니까. 원인 이렇게 파악하기 너무 고생스럽고 힘들고 잘 모르겠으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. 근데 그런 애들도 추앙하는 애들도 있더라고. 그렇지, 컴퓨터는 무조건 바꿔야지 이러면서. 그런 SSD에다가 해보니까 이렇게 부팅한 미디어가 없습니다. 뜨는 경우가 없네요. 다 잘 됩니다. 하드랑 SSD 연결하고 지금 한 15번째 껐다 켰는데도 잘 됩니다.
SSD 이게 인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문제입니다. 아, 이런 거 원인 밝히는 게 진짜 힘들어. 나도 그냥 무조건 다 새로 사야 됩니다. 그냥 다 새로 사세요. 이래야 되는데. 그래도 인터넷 병신들은 그런 거 보고도 뭐 시스템 오래됐네, 새로 사는 게 좋지 뭐 이지랄하는데. 지금 ESSD죠. 다른 거 잘 돼요. 한 번도 에러가 없어요. 부팅한 미디어 없습니다. 뜨지 않습니다. 이거 100%.